일단 제가 난지 일, 이를 왔는데 이 난지라는 이름은 어떻게 지어진 건지 아시는, 아시는 선에서 좀 설명해 주면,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난초가 예?
네.
아, 그전에 예, 많이 자생했다고 그래요.
음.
예. 그래서 그 유래적으로 그랬다고 그 책자에 또 그런 걸 또 보면 또 다른 유래가 또 있고 한 것 같아요.
음. 음.
예.
근데 제일 많이 알려진 거는 난, 난초와 지초가 많다.
예.
그래서 많이 알려졌고.
예.
옛날에 난지 국민학교를 졸업을 하면 학군이 인천으로 돼 있어요.
네.
여기 당진 쪽이 아닌 학군제가 인천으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서 졸업을 하면 무조건 의무적으로 인천으로 가야 돼요.
아, 네.
당진으로 가려면 전학을 가야 돼요.
네.
같은 당진에 속해 있어도 여기가 이 섬이 그래서
아. 국민학교 나오고 그러면 중고등학교 거의 다 인천에서 많이 보내셨겠어요?
다 중고등학교 인천이죠.
그러면 인천으로 학교를 다녔을 때는 배 타고 등하교를 했어요?
인천에서 자취생활을 했죠.
아, 인- 아, 아, 인천에서 자취생활하면서.
네.
어렸을 적에는 그냥 누구 말하고, 응? 다 벗고서, 응?
음.
그냥 뻘뚱이서 저 배밀고 다니고 놀고, 뭐, 응? 어렸을 적에는 그래서 뻘이 좋았어.
어.
그 이렇게 배 선장이 들어오잖아요.
네.
그, 거기가 다 아주 그냥 그 뻘이 아주 참 좋았어요.
쉽게 말해서 보령에 뭐든 축제 하듯이 어렸을 때는 여기가 뻘이 그만큼 좋아가지고 그냥 온몸에 바르고 물속에, 예.
뻘이면 이렇게 어, 어, 어. 아. 그치, 애기들 이렇게 촉감 이런 거 좋아하니까.
그러니까 물속에 들어가서 씻고 나오고.
그 뻘이, 그 좋던 뻘이 한 개도 없어요.
와, 그 정도로 깨끗했구나. 와.
초등학교 다니면서 학교 가서 저, 뭐, 저, 응?
응.
친구들하고 그냥 뛰어다니면서 놀고, 그, 그것뿐이죠.
어,
별다른 게 뭐, 그전에는 뭐, 예?
어, 어.
놀이기가 없으니까.
도둑산이라고 해서 도둑연이라고 돼 있어. 이게 위에서는 안 보여.
네.
위에서도 안 보이고 아래서도 안 보이고 그 이렇게 쏙 들어갔다는 얘기지 약간.
아니, 그,
아, 그래서 이제 도, 그래서 그때 도둑들이 좀 많이 숨어 있었다고.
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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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둑산.
어, 어,
저 선녀바위라고 있잖아요.
어,
선녀바위.
예, 선녀바위 바로 옆에.
선녀바위 바위 옆에 가면은, 어, 거기 가면은 바위가 이렇게 가면은 딱 뚫려 있어.
아, 아, 그래요? 어,
한 일, 폭이 일 미터 되고 폭이 일 미터 되고.
어, 네.
사람이 들어가서 보이면 하늘밖에 안 보여.
어, 어, 아, 위에가 뚫려 있어서.
음,
아,
주민들이 제일 필요로 하는 거는 일일 생활권이 보장되는 그 연육교가 제발 빨리 개통되는 걸 만들어줬으면 좋은 거지.
음, 음, 음.
뭐 연육교가 낮으면은 바람 불든 눈이 오든 뭐가 오든 뭐 아무 때나 자유롭게 다닐 수 있고, 또 요즘 저 난지가 어르신들이 많다 보니까 응급 환자가 생기면
왔다 갔다. 자유롭게. 음, 음. 아니, 그러면 지금은 여기 보건진료소가 다 그 하나뿐인 거죠?
예, 예.
의지할 데가.
그렇지.
그냥.
보건진료소라고 해봐야 그냥 간단한 진료이지, 우리가 이제 만약에 어디 아파가지고 긴급 빨리 병, 큰 병원 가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보건진료소도 아무것도 모를 수 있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.
그런 여러 가지 좀 불편함이 있죠.
주민.
편히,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농, 뭐 농로 길이라든지 있는 동안 좀 주민을 위한 사업을 좀 해놓고 가려고 좀 하고 있는 중이죠.
음, 음.